어, 내가 지금 한 백 번은 한 것 같은데. 아이고. 아! 지금 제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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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된다니까. 아유, 내릴 것 같아서. 아니 이게 뭐야. 그냥 타고 있는 거잖아. 그냥 그대를. 아, 아, 와, 와. 아니 지금 마음의 준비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아, 나, 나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내가 자꾸 타이밍이 느려져가지고. 아까 이제 좀 될 것 같아 왠지. 하나, 둘, 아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아니, 자, 최대한 잘 하고 있는데. 아니, 내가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. 보자. 아이고. 이번 진짜 해볼게요. 시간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. 아, 아, 아니, 아니, 맘만 먹으면 될 것 같아. 이거 꾸미면은 진짜 완전 눈, 눈물 날 정도로 슬펐을 거예요. 손 바꿔. 손 바꿔. 어? 잠깐만요. 때려. 어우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조금 저기. 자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! 아.